학부모님들께서 어, 너네 원장님 집에 가시긴 가시니? 라고 <laughs> 아이들한테 물어, 어, 항상 밤 늦게 이렇게 산책하러 지나가실 때도 불이 켜 있는 유일한 곳이 저희 학원이고, 뭐, 주말에 갑자기 문 열고 들어오세요.
왜요? 네.
학부모님 결제하러 왔어요, 원장님 이러시면서 늘 계시니까 그냥 오늘 있으실 것 같아서 어, 왔어요 하고 오세요.
와.
근데 뭐 그러신다든지 뭐 위에 필라테스 이제 강사 원장님께서는 아우, 저희 학원에, 아니, 저희 그 필라테스에 학부모님들 좀 다니시는데 원장님 워커홀릭이라고 소문 났어요.
네.
뭐 이렇게 얘기를 막 하신다든지, 어, 그래요.
어머나. 네.
그래서 어, 이 동네에서는 일 많이 하는 원장으로 소문은 났구나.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게으른 원장이고 저기는 다섯 시면 문 닫고 집에 들어가라는 그런 소문이 나는 것보다 훨씬 더, 예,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네요. 그럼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주 며칠 근무하세요?
저 지금 아침 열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주 칠 일 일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안 힘드세요?
힘들지 않게 하는 거 보면 제가 얼마나 이 일을 어, 좋아하고 보람 있게 느끼고 어, 또 아이들하고 함께하는 이 생활이 즐거운지 네, 그런 부분들이 감사한 것 같아요.
네. 아, 진짜 원장님께서 얼마나 열심히 진정성 있게 일을 하시는지 이게 지금 단적으로 제가 본 예고요.
네.
그리고 또 학생들 관리는 좀 어떻게 하세요? 사실 원장님께서 마케팅 회사에 일을 하셨잖아요.
네.
학원 마케팅은 또 어떻게 접근을 하셨고 어떻게 지금 하고 계세요?
어, 저는 굉장히 거기서도 처음에는 많이 혼란스러웠어요.
네.
왜냐하면 기업을 마케팅하는 거는 일단 예산 규모가 몇십억이고, <laughs> 네, 뭐 하고 싶은 멋진 일들을 막 큰 규모로 연예인을 화- 활용해서 한다든지 그런 광고만 맨날 생각했는데, 어, 이제, 어, 그러다 보니까 제가 처음에 교습소를 이제, 에, 차렸을 때 저도 아, 나도 이제 대행사를 쓰겠어.
네. 음.
<laughs> 라는 생각으로 나도 이제 광고주야. <laughs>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대행사를 썼는데, 음, 전문성이 너무 떨어지는 거예요.
네. 어, 네.
네. 그때만 해도 벌써 한 십 년 전이니까, 네, 전문성이 떨어지고, 블로그도 대행을 시켰거든요.
네. 네.
<laughs> 난 direction만 줄 거야. 그리고 이제 글을 써가지고 주셨는데, 글의 퀄리티가 너무 떨어지는 거고 저희 학원에 대한 이해도 전혀 없는 듯한 글을 써가지고 보내주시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저는 그, 그 대행사 직원을 가르치는데 시간이 <laughs> 너무 오래 걸리는 거죠. 그, 어, 뭐, 과장님, 대리님, 이렇게 쓰시면 안 되죠.
와. 네.
<laughs> 이러면서 이제 그거 가르치고 있는데 거기서 좀 현타가 오기 시작하면서 근데 그때 이제 제가 배웠던 거는 내 사업, 내 학원은 내가 가장 잘 이해하고 있고, 네, 그것에 대한 글은 내가 쓰는 거야 라는 거를 이제 그때 좀 깨달았고, 어, 남이 써줄 수 있는 게 아니구나, 블로그는 라는 거를 이제 조금 깨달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그때 당시에. 학원은 정말 더 그 현장, 자영업이 가지고 있는 현장감, 그 다음에 몸으로 부딪혀야 되는 것들, 어, 그리고 현실 그 자체인 거죠.
네.
네, 네, 내가 전단지를 드려야 되는 거고, 네, 그러니까 이게 전단지를 드리는 게 내가 드리는 게 뭐 품을 어, 덜 드리고 팔고 뭐 이걸 떠나서 알바생이 전단지를 주는 것과 제가 전단지를 주는 거의 차이는 학부모와 제가 얼굴을 마주한다는 그거에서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어, 반드시 이건 내가 다 해야 되는 일이구나. 학원은 그런 것들을 좀 많이 깨달았습니다.
네. 그리고 원장님께서 지금 일 년, 어, 조금 안 된 시기에 원생을 이렇게 많이 모집하셨잖아요.
네.
방법 좀 알려주세요. 어떻게 원생을 많이 모집하셨는지.
아, 방법은 나비 프로젝트를 하시면 됩니다.
네. 네.
<laughs> 네, 어, 일단은, 어, 가장 중요한 부분은 상담인 것 같습니다.
네.
예, 상담이 주- 가장 중요한 것 같고, 어, 근데 그 상담을 하러 오게까지 학부모가 어, 알아야지 저희 학원을 찾아오잖아요.
네.
네, 그래서 결국은 이제 홍보가 또 중요한 부분인데, 홍보와 홍보를 통해서 알게 된 학부모가 찾아왔을 때 그 학부모를 우리 어, 내 사람으로 만들기까지의 또 상담, 그 두 가지가 굉장히 큰 핵심인데, 저는 그동안은 어떻게 보면 홍보는 잘 못했던 부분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네.
네, 소홀히 했고, 어, 이, 저, 이 상담만으로도 다 해낼 수 있어 라는 어, 이상한 자신감으로 있었는데, 나비 프로젝트를 하면서 음, 홍보와 상담이 너무 중요하다라는 걸 이제 알게 되었죠.
네. 네.
그래서 상담을 잘 했을 때 학부모의 만족도가 올라가고 그 학부모가 친구에게 소개시켜주고 어, 그런 부분들이 있고, 또 한 가지의 줄기는 저희 학원은 이제 반 정도가 근처 학교에서 오고 반 정도가 이제 멀리서 찾아오시는데, 그 멀리서 찾아오시는 어머님들은 역시나 블로그를 보고 오시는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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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래서 블로그의 퀄리티를 굉장히 이제 높이고 블로그에 우리 학원만의 색깔을 잘 입히고 하는 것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다면 원장님께서 나비프로젝트 하기 시작할 때는 몇 명이었고 졸업하, 지금 이제 몇 명으로 졸업을 하셨는지.
네. 제가 다섯 명으로 시작을 했고, 네, 네.
아, 진짜요?
그리고 오십 명 정도로 졸업을 했고, 네, 지금 이제 현재 또 조금씩 계속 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와. 와, 정말 많이 느셨네요.
네,
그쵸. 그렇다면 원장님께서 학원 성공의 비결 좀 알려주세요.
네. 네, 열심히 하는 것밖에 없는데요.
네.
네, 일단 저희 학원에서는, 저희 동네에서는 좀 소문이 나버린 것 같아요. 네, 학부모님들께서 어, 너네 원장님 집에 가시긴 가시니? 라고 <laughs> 아이들한테 물어, 어, 항상 밤 늦게 이렇게 산책하러 지나가실 때도 불이 켜 있는 유일한 곳이 저희 학원이고, 뭐, 주말에 갑자기 문 열고 들어오세요.
어, 왜요? 네.
학부모님 결제하러 왔어요, 원장님 이러시면서 늘 계시니까 그냥 오늘 있으실 것 같아서 어, 왔어요 하고 오세요.
와.
근데 뭐 그러신다든지 뭐 위에 필라테스 이제 강사 원장님께서는 아우, 저희 학원에, 아니, 저희 그 필라테스에 학부모님들 좀 다니시는데 원장님 워커홀릭이라고 소문 났어요.
네.
뭐 이렇게 얘기를 막 하신다든지, 어, 그래요.
어머나. 네.
그래서 어, 이 동네에서는 일 많이 하는 원장으로 소문은 났구나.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게으른 원장이고 저기는 다섯 시면 문 닫고 집에 들어가라는 그런 소문이 나는 것보다 훨씬 더, 예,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요. 그럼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주 며칠 근무하세요?
저 지금 아침 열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주 칠 일 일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안 힘드세요?
그게 신기해요. 네. 어, 문득문득 힘들 때도 있기는 한데, 어, 힘들지 않게 하는 거 보면 제가 얼마나 이 일을 어, 좋아하고 보람 있게 느끼고 어, 또 아이들하고 함께하는 이 생활이 즐거운지, 네, 그런 부분들이 감사한 것 같아요.
와. 네. 네. 아, 진짜 원장님께서 얼마나 열심히 진정성 있게 일을 하시는지 이게 지금 단적으로 제가 본 예고요.
네.
그리고 또 학생들 관리는 좀 어떻게 하세요? 학부모님과 주기적으로 뭐 교육 결과물들을 보낸다거나 소통을 하는 건 또 어떻게 하세요?
제가 그 부분이 지금 좀 어떻게 보면 약한 부분이에요.
네,
음, 아이들이 많고 제가 또 혼자 하고 하다 보니까 사실 물리적으로 시간이 음, 허락하지 않아서 세세하게 어머님들한테 피드백을 해드리지는 못하고 있어요.
네, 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님들한테 이제 수시로 뭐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언제라도 연락 달라.
네.
밤이든 새벽이든 어머님들하고 한 시간이라도 통화하고 밤 열 시, 열한 시에도 네, 한 시간이라도 통화하고 아이에 대해서 같이 고민하고 어, 굳이 영어뿐만 아니라 어, 다른 과목에 있어서도 또 아이 생활 전반에 있어서도 사춘기면 사춘기에 있어서도 함께 고민하고 예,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진정성 있게 바라보시는 것 같고 페이퍼 한두 장 정기적으로 형식적으로 오는 것보다 어, 그런 부분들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고 대부분의 어머님들이 이제 다 그걸 믿고 어, 저를 그냥 따라주시는 것 같아요.
한 시간 이상이요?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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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저는 아이들을 전반적으로 굉장히 꼼꼼하게 관찰해요.
네.
예, 뭐, 그, 친구들끼리 말하는 대화도 다 관찰을 하고, 예, 그리고 그 다음에 달러를 모으는 행동 패턴, 돈을 쓰는 행동 패턴, 네, 그, 막, 막 질러서 쓰, 탕진하는 아이들도 있고, 예, 일 년이 가도록 한 푼도 안 쓰는 아이도 있고, 네, 근데 그런 게 다 아이의 성향이더라고요.
아, 아, 그쵸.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숙제를 관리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시험지에 자기 이름 쓰는 아이와 쓰지 않는 아이, 분명히 오 분 전에 이름 안 쓰면 빵점 처리된다고 얘기했는데도 오, 다음 시험지에서 또 안 써가지고 오는 아이, 뭐 이제 이런 것들을 굉장히 꼼꼼하게 관찰을 하면서 학부모님들하고 이제 얘기를 나눌 때 이 모든 것들이 학습의 결과에 다 영향을 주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을 이제 어머님들한테 제시를 해드리면 분명히 어머님들도 집에서도 아이는 분명히 그런 행동들을 보였을 텐데 미처 생각하지 못하는 포인트도 있었고 또 이제 반면에 또 어, 원장님께서 그런 부분까지 관찰해 주시는 거에 굉장히 믿고 의지하시고 고마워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음. 네. 네. 어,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정말 세세한 부분까지 다 이게 패턴을 연구하시고, 그렇다면 최근에 좀 길게 통화하신 학부모님 어떤 문제로 좀 통화를 하시게 됐는지.
네. 네, 최근에 제가 상담했던 케이스가 이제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한, 한 개는 굉장히 짧은 에피소드, 에피소드인데, 저희 학원에 어, 오 세부터 칠 세까지 국제학교를 그 라오스에서 다니다가 지금 이제 팔 세를 한국으로 입학을 했는데, 한창 중요한 시기에 이제 외국 생활을 하다 보니까 한국의 생활의 그 규칙을 배워야 할 것들을 다 못 배우고, 언어도 이중 언어에서 오는 충돌이 나면서 아이가 사회성에 대해서 어, 사회성이 좀 떨어지고 어, 학습을 가- 했을 때는 굉장히 똘똘하게 따라오는데 어, 너무나 그 보통의 아이들하고 다른 행동 패턴을 보여주는 거예요.
네. 네. 아, 네. 음, 네. 네.
그래서 어머님도 저 아이가 과연 이 사회에서 이제 섞어 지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이셨는데, 음, 저 역시도 그 아이가 수업 중에 너무 불편하고 어떨 때는 네, 걱정이 되고 다른 아이한테 또 민폐를 끼치는 경우도 많아서 그런데 그 아이를 보면 또 마음이 아프죠.
음, 네. 그렇죠.
근데 며칠 전에 학, 학교 공개 수업이 있어서 어머님이 이제 다녀오시다가 학원에 아예 영어 가방을 보내주시러 들어오셨는데 학교에서는 잘하고 있던가요를 물어보고 싶었어요.
네.
예, 그래서 우리 누구 잘하던가요?
네.
했는데 어머님이 그 자리에서 우시는 거예요. 예, 예, 말씀을 하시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그러면서 아, 어머님 걱정이 많으시죠?
어, 네.
네, 그 담임 선생님 또 뭐라고 말씀하시던가요? 이제 말씀했더니 검사를 좀 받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서 저도 학원에서 많이 지켜보고 있는 중이다. 그렇지만 어, 그럴수록 자꾸 고립시키지 말고 아이들 틈에 더 넣어놔야 된다라고 생각한다.
음, 네.
아이들하고 부딪히면서 더 많이 배우고 거기서도 또 성장할 수 있게끔 도와줘야 되니까 제가 어머님 어, 계속 지켜보고 어려운 점이 있거나 그러면 어머님하고 있는 그대로 상, 상의 드리겠다.
네.
힘내시고 네, 어머니 또 우리 위해서 열심히 같이 해봐요 라고 하고 이제 보내드리고 했는데 이제 아휴, 어머님 마음도 공감이 되면서 또 어머님도 또 제 앞에서 그래도 눈물을 흘리시는 거는 예, 또 공감할 수 있는 분이 한 분이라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신 것 같고.
음, 음. 지금 원장님 제가 이제 인터뷰하면서 느낀 게, 아, 원장님은 정말 사- 완벽주의자 성격이라서 제가 이제 믿고 맡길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확실하게 가르쳐 줄 것이다.
그런데 사실 아이를 이해하는 깊이가 굉장히 남다르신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걸 어머님께서 사실 좀 위안이 될 수 있는 그런 말씀을 해주셔서 아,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의지할 수 있구나.
네, 네, 네,
지금 이런 생각이 드는데 요즘 원장님들 학원들 다들 하세요. 에이디에이치디 있거나 난독증이 있거나 좀 사회성에 결여된 친구들 어떻게 이렇게 수업 시간에 잘 적응을 시켜야 되는지 고민이 많으신데 혹시 힌트가 될 만한 것들이 있을까요?
네, 네, 네. 음.